아우 더워. 아우 진짜 감독님 덥죠. 진짜 여름에 바이크 타기 진짜 힘들어. 저 오늘 출고했거든요. 저 오늘 좀 flex한 여자랍니다. 오늘 여러분 제 S1000RR이 어제 언박싱하고 오늘 출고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바리바리 막 헬멧이랑 이것저것 싸들고 왔는데 진짜 덥다. 너무너무 덥다. 라이더들은 아실 거야. 이 여름에 바이크 타려면 여기 보호대 차고 보호대 차고 뭐 껴입고 장갑 끼고 헬멧 끼고 진짜 더운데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거, 반빠리. <laughs> 오늘 반빠리 해보면서 제 첫 출고한 우리 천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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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한번 바로 가보시죠. 근데 어딨지? 너무 우리 천순이가 더울까봐 2층에 올려두셨대요. 그래, 나도 더운데 우리 리터급 알차님 얼마나 더우시겠어. 짜잔! 여러분, 제 천순이에요.
뭐 이렇게 싸우셨어요?
아, 이거 뭐가 있냐면 매니저 선물이 있어.
저한테요?
오늘 또 우리 천순이를 처음 개시하는 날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집에서 어제 먹다 남은 <laughs> 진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흔들어 주시죠.
이거를요?
응. 그렇죠, 그렇죠. 잘 못 흔드시네. 또 고사도 한번 지내보고 <laughs> 라이딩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또 천순이가 이전 모델이랑은 다르게 신형이잖아요. 신형은 또 설명을 해드려야 하는 법. 일단 디스플레이가 변했어요.
네, 맞습니다.
그 이전에 구형 천순이는 이 디스플레이가 흑백으로 굉장히 작았는데 이번에는 여러분 컬러로 변신을 했습니다.
네.
와, 그리고 엄청 커졌어요, 화면이.
그렇죠. 화면 되게 큽니다.
그때 제가 GS 탔던 디스플레이랑 약간 비슷한
네, 똑같아요. 크기는 똑같고, 네, 맨 처음 위에 열선 그립 작동하는 게 총 3단계로.
R90는 2단계인데.
그쵸, 얘는 3단계.
오, 좋아, 좋아.
모드는 기본 모드가 레인 모드에서 road, dynamic, race.
레인 모드. 오.
이제 모드가 여기서는 지금 보이는 거는 4개가 기본인데, 이제 추가적으로 더 레이스 1, 2, 3. 네, 이 세팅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레이스 트랙 여기 설정을 on 해주시고요. 아까 레인 모드나 이런 게 없어졌죠.
이건 뭐가 달라요?
1에다가는 어떤 이제 장치 입력하고, 그쵸, 그쵸.
아, individual로 내가 해놓은 커스텀 모드 같은 거구나.
개별적으로 네, 1번 모드, 2번 모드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전자장비 말고도 서스펜션이나 여러 가지를 다 내가 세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네, 맞습니다.
저 해주세요. 저한테 알맞는 그걸로.
다우니 꿀팁! 제가 매니저님 계속 궁금했어요.
네.
왜 언박싱 하고 나서 얘를 바로 끌고 나가지 않는 건지.
박스를 받으면 오픈을 하고 이제 PDI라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완성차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제 부분 부분 조립이 안 돼 있고, 그리고 이 차가 신차지만 혹시라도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점검하고 출고를 해드리죠.
여기서 또 다우니 꿀팁 2! 뭐였지? 꿀팁 2?
뭐였죠? 아, 뭐였죠? <laughs>
차도 그렇고 바이크도 그렇고 1000km 이상이 되기 전까지는 이 길들이기 전이라고 해서 살살살살 다뤄줘야 하는데 애초에 아예 락이 걸려 있어가지고 제가 빨리 달리고 싶어도 못 달리게 해놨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1000km 점검 때 오면은 이 모토라드에서 풀어준다고 하니까 어차피 전에 200km 달릴 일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한번 알아두시고 나중에 꼭 아는 척 하세요. 추후에 제가 진짜 이거 광고로 산 게 아니고 여러분 뭐 협찬도 아니고 진짜 제 돈 주고 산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정말 제가 겪은 그대로의 AS나 뭐 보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겠습니다. 내가 밝혀낸다. BMW 모토라드의 진실. 두둥. 아, 나 떨려. 어떡해. 나 이제 실감 가.
맞았어. 이제 타고 나가면 돼.
어쨌든 지금 타기 전에 한번 의식을 한번 치러보고 안전하게 라이딩을 하자는 의미에서 해보겠습니다. 나의 출고식을 같이 기념해 주시는 행복한 두 분과 또 우리 이런 라이더 친구들이 있기에 제가 라이딩을 하는 거 아닐까요? 돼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돼지 머리를 따올 수는 없으니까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장착을 하고, 내가 이거 이제 집에서 가끔 외로울 때 한 모금씩 하던 우리 두꺼비 진로, 반 정도 남은 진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야, 오빠가 갖고 왔어?
선물로.
야, 우리 또 같이 타는 우리 라이더 친구랍니다. 우리는 친구. 자, 무탈하게 해주세요. 사고 무탈하게. 다우니 앞으로의 이제 라이딩 위하여 기도. 와, 여러분 드디어 타고 나왔어요. 지금은 출고 후에 기름이 없어가지고 일단 기름을 넣으러 가고 있습니다. 얘는 꼭 고급유 넣어야 되지? 오빠 탈만해.
그지?
오, 나 R6보다 훨씬 편해. 그래? 오, 진짜. 와, 색깔도 너무 이뻐. 이거 나 PPF 해야겠다. 기스 안 가게. 이거 지금 빵키로 차예요. 처음 탔어요. <laughs> 근데 차가 지금 너무 막혀요, 여러분. 저 잘 탈 수 있겠죠?
나 이 차야, 이사했어. 근데 진짜 한 가지 확실한 거는 R6보다는 훨씬 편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내가 그 대부님 R6 타보고 이걸로 정한 거란 말이에요. R6는 미들급이어도 얘보다 훨씬 불편했어. 근데 얘가 훨씬 편해요. 이상해. 리터급 안 갖고 가벼워서 그런가 봐. 라이더들이 처음에 바이크 살 때 쿼터급 사야지, 미들급 사야지, 리터급 사야지 고민 많이 하잖아. 내 생각에 똑같아. 그냥 최고 속도가 누가 더 많이 올라가냐 이 차이지, 안 땡기면 얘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나 그거 알아? 나 지금까지 레이스 모드로 달렸다? 오, 나 몰랐어. 지금까지 여러분 저 레이스 모드로 달렸어요. 한번 다른 모드 떼볼게요. 확실히 레이스 모드여가지고. 오씨, 브레이크 밟다가 땡겨버렸어. 모드를 바꿔볼게요. 레인으로. 이 스로틀 반응이 무거워졌어. 이 레이스는 조금만 감아도 잘 감기는데 레인은 스로틀이 무거워졌어요. 출력을 많이 안 쓰려는 느낌이 많이 전해집니다. 이제 로드로 바꿨어요. 좀 더 가벼워졌어. 아, 로드는 확실히 부드러워요. 진짜 공도에서 타라고 만든 그런 모드같이 부드러워요. 이번에는 다이나믹. 다이나믹은 뭐가 변하는 거지? 평소에는 그러면 부드러운 그냥 로드를 쓰다가 조금 출력 내고 싶으면 다이나믹이나 레이스 써가지고 달리면 되겠다. 레이스는 잘 안 써? 어제 잠깐 타봤지만 확실히 가볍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옆에 R6가 서 있는데 오히려 R6가 더 공격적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스천알 근데 여러분 지금 겉모습 딱 보면요, 아, 좀 열받아. 보면 볼수록. 여러분들 보시면 여러분 플라스틱 보이시죠? 너무 싸구려 느낌이 많이 나. 이런데 보시면은 이 다 플라스틱이 저렴한 바이크에 들어가는 이런 소재들이고, 특히나 여기 앞에 프론트 휀다 여기도 너무 지금 싸구려 같죠? 이렇게 허옇게 막 일어나는 진짜 그 싸구려 플라스틱의 느낌이 많이 납니다. 오히려 이 R6 플라스틱이 더 예뻐. 더 반짝거리고. 얘는 진짜 튜닝하고 싶게 만드는 외관이야. 별로다 이런 게. 봐봐, 여기 번호판 가드도 어떻게 3천만 원짜리 바이크를 이렇게. 아니, R90는 그렇게 안 만들면서 왜 얘는 이렇게 만들지? 그래서 얘가 가벼운가? 알고 보니까 막 일부러 경량화한 플라스틱 이런 거 아니야?
나 이제 뒤로 잘 빼지? 이런 플라스틱들만 빨리 바꿔주면은 마음에 쏙 들 것 같아. 근데 나는 바이크 이제 사면서 튜닝 안 하려고 했거든? 근데 또 막상 사니까 튜닝하고 싶네. 엉덩이 봐! 아, 여긴 또 없네. 근데 너무 뜨거워. 죽을 것 같아, 진짜. 어떡해? 아, 끄라고? 이런 간단한 방법이. 와, 이거 계기판으로 전화도 되나봐. 이야. 와, 씨! 내비게이션도 있어. 대박. 이야, 신기하네. 아, 이게 헬멧이랑 휴대폰이랑 연동을 할 수 있나봐. 바이크 자체로. 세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할리 타세요? 저 오늘 새로 샀어요. 이거 BMW S1000RR. 오늘 출고했어요. 네. 여러분, 오늘 S1000RR 출고하고 나서 이제 집에 가고 있는 길입니다. 오늘 여기 양평까지 한번 타보고 왔는데요. 내가 옛날에 한번 알나인티 타고 양평 왔을 때랑 오늘 이 천순이 타고 양평 왔을 때랑 너무 달라. 진짜 너무 이제야 속이 후련하고 뚫리는 기분이에요. 맞지? 아니, 일단 얘가 4기통이어가지고 너무 부드럽고 진짜 이 스로틀 감을 때도 느낌이 너무 힘도 좋고, 그리고 나는 하나도 안 불편해, 이상하게. 여러분, 약간 이거 레플리카가 아니라 F차? 약간 두카티로 치면은 그 슈퍼스포츠? 와우, 나한테 진짜 잘 맞아. 솔직히 난 알나인티 나한테 안 맞았거든? R3는 또 반대로 잘 맞았어. 근데 R90는 진짜 안 맞더라고. 그래서 그냥 예쁜 맛으로 타고 다녔는데 이 천순이는 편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시원하고 부드럽고 아주 팔방 매력입니다. 오늘 진짜 하루 종일 타긴 했거든요. 근데 아직 길들이기 중이어가지고 이 천순이가 조금 좌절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더 적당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1000km 점검 이후에 락이 풀려가지고 출력이 더 세지고 조금 더 원래 성능을 발휘한다고 하니까 한번 그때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천순이 출고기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천순이랑 재밌는 영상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라이더가 되는 그날까지 바이바이!
여러분, 스천 아래 휴대폰 연결하고 세나 연결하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미리 지금 연결을 해놨는데 이 세팅에 들어가면 여기에 커넥션 들어가면 모바일 디바이스랑 riders helmet 이렇게 있죠? 그래서 휴대폰이랑 지금 세나를 연결해놨어요. 대박이야. 지금 옆에 두카티 V4R이랑 스천, 옛날 스천 있는데 되나요?
옛날 수천이요?
옛날 스천 아니야?
<laughs> 2년밖에, 아니, 3년 됐구나.
알았어, 알았어. 3년 된 스천 있는데 저거는 이런 기능 있나요?
아니요.
두카티는 있나요?
없어요. 필요 있나요?
<laughs> 근데 신기한 게 이게 전화하면은 여기로 전화가 떠요. 나 전화해봐. 이거. 이렇게 떠요. 와, 이거 그래서 이 그립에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하면 받아줘요.
여보세요?
신기해.
오, 거의 여기.
야, 음악 나와. 대박이야. 봐봐. 우와.